2월 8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내일 또 휴일이니까 좋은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일지는 계축일입니다. 계축이라는 것은 음적인 기운이 한껏 모여있는 어떤 그런 날이죠. 그래서 곧 터져나가기 직전에 있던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띠별로 보면 쥐띠는 뭔가 다투고 분쟁하고 자기 권리를 놓고 좀 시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입니다. 당연히 자기 권리를 놓고 시비하는 것은 필요해 보이죠. 그렇지만 항상 상대도 있으니까 상대도 배려하는 마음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돈은 지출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소띠는 이런저런 좀 번거로운 날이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번에 뭔가 일이 정리되지 않고 내가 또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한 번을 하더라도 신중하게 세심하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과 관계는 괜찮습니다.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은 별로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범띠는 긍정적인 기운이 많은 날입니다. 자기가 중심이 돼서 자기 의도대로 뭔가 일을 했을 때 대체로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적극적으로 행동해 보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토끼띠는 자기가 조금 겸손한 자세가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. 주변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자기가 맞추고 따라가는 것이 좋고, 기본적으로 자기는 자기 어떤 상황이나 여건은 괜찮지만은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결과적으로도 자기인데도 좋은 어떤 기운이 되는 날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용띠는 서로가 소통이 좀 잘 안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어쨌든 대화를 하면 대화가 자기가 의도대로 잘 진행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이런 날은 가능하면 상대 의견을 좀 들어서 들어주는 어떤 행위만으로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기 주장은 다음에 내세워도 될 것 같습니다.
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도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뱀띠도 이런저런 주변에 유혹이 좀 많아서 이 사람 말 저 사람 말 달라서 자기가 판단하기 좀 어려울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이런 날일수록 자기의 어떤 줏대를 가지고 자기 생각대로 뭔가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뭔가 주변에 휘둘리지 마시기 바랍니다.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말띠는 뭔가 성사되고 이루어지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어쨌든 남녀간에도 서로가 잘 조화를 이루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됩니다. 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마무리되고 결론이 나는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. 어쨌든 전체적으로 뭔가 이루어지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양띠는 경제적인 것이든 뭔가 조금씩 조금씩 모여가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자기가 원하는 정도는 아닐지 몰라도 어쨌든 자기한테 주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좋은 기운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필요해 보입니다. 그러면 좀 더 자기도 행복해질 수 있겠죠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원숭이띠는 역마 기운이 좀 많은 날입니다. 어쨌든 이런 날은 움직임이 대체로 좀 많다 이래 보셔도 좋고, 언론, 방송, 예술계통에 있는 분들은 대체로 긍정적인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자기를 홍보하고 알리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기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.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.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닭띠는 조금 객관적으로 자기를 바라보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한 발 물러나서 자기 상황이라든지 여건을 바라보면 훨씬 더 생각이나 판단이 명쾌해질 수 있겠죠. 그래서 적극적으로 행동하더라도 한 발 물러나서 자기를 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
개띠도 뭔가 해결되고 해소되어 나가는 그런 운입니다. 어떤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어 나가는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. 어쨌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면 자기인데 더 좋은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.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돼지띠는 결론 내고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. 어쨌든 과감하게 뭔가 행동하시기 바랍니다. 결론적으로 어쨌든 마무리하고 나면 또 새로운 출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